자, 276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요놈의 그래프 위에 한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함수 요놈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. 이때 점 A의 X좌표를 small a라고 했을 때 요놈을 만족시키는 2 이상의 자연수 A의 개수는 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요 A의 점의 X좌표를 small a라고 보면 요 그래프 위의 점이기 때문에 Y좌표는 2의 A제곱이 될 거고요. 이때 요 AB는 X축에 평행하게 그었다고 했기 때문에 점 B의 Y좌표도 점 A의 Y좌표와 동일해야겠죠. 됐어요. 그럼 그때 X좌표는 T라고 하고 요 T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점 B가 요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2의 A제곱은 15 곱하기 2의 마이너스 T제곱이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나 이 15를 15의 1제곱이라고 보고 1을 로그 2의 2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2의 마이너스 t제곱. 상관없죠. 로그 2의 2는 1이니까. 그럼 우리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 놈과 요 놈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. 그러면 2 로그 2의 15 곱하기 2의 마이너스 t제곱이 되고요. 결국 요 놈은 2의 마이너스 t 플러스 로그 2의 15가 되어줍니다. 그럼 결국 요 a가 요 놈이었단 뜻이죠. 요렇게. 그럼 결국 t는 뭐가 돼요? 마이너스 a 플러스 로그 2의 15가 되겠죠. 됐죠? 자, 그러면 AB의 길이라는 건 A좌표와 B좌표의 Y좌표는 동일하기 때문에 X좌표에서 X좌표를 빼면 됩니다. 맞아요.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A에서 T를 빼달라는 얘기고, 그럼 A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플러스 로그 2의 15가 됩니다. 결국 2A 마이너스 로그 2의 15가 되죠. 얘가 바로 AB의 길이에요. 그러면 이 길이가 1보다는 커야 된다고 했고요. 그 다음 100보다는 작아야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럼 양변에 로그 2의 15를 각각 다 더해주면 1 플러스 로그 2의 15, 2의 2, 그 다음 100 플러스 로그 2의 15가 되겠죠. 됐어요. 자, 이때 로그 2의 15라는 건 로그 2의 8보다 크고요. 로그 2의 16보단 작습니다. 즉 얘는 3이고 얘는 4죠. 3과 4 사이의 수예요. 돼요? 그럼 얘를 지금부터 내가 3.땡땡땡땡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. 맞아요. 그러면 왼쪽은 거기다 1을 더했으니까 얘는 4.땡땡땡땡. 그 다음 얘는요, 100을 더했으니까 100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? 103.땡땡땡땡이 되겠죠? 요렇게 됐어요. 그럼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2a가 될 수 있는 수는 5부터 가능하겠죠. 언제까지? 103까지. 됐어요. 그래서 범위를 다시 5보다 크거나 같고 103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양변 2로 나눠주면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고요. 2분의 103보다 작거나 같겠죠. 돼요. 그럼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a, 즉 2 이상의 자연수는 3, 4, 땡땡땡, 51까지 가능하겠네요. 됐어요. 여기까지. 맞아요. 그럼 얘 몇 개예요? 51에서 3 빼주고 1 더해주면 되죠. 개수 구할 때. 그래서 49개였다. 이렇게까지. 그래서 답은 4번이죠.